네, 어서오세요. 화식티비입니다. 네, 아래 핑크 화살표는 이천사십 년 퇴직금 백이십억 인공지능 매매하는 방법 중 하나예요. 요게 조건 삼 요 내용이고요. 자, 여러분들 출발을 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제일 쉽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제일 쉽고 빠른 백이십억 만드는 세 가지 요거를 시작을 하겠다라는 거예요. 이 조건이면 끝납니다. 자, 여러분들 일천만 원으로 이천사십 년도에 백이십억 가능하다면 당장 실천해야겠죠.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화식티비가 일천만 원으로 이천사십 년까지 백억, 백이십억이 만들어지는지 그 운영 방법에 대해서 오류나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한번 찾아보시고요. 만약 그게 없다면 바로 참여해서 동참해서 같이 실천을 해보세요. 네, 화식티비는 벌써 몇 달 전부터 진행이 되어 왔고요. 근데, 어, 공식적으로, 어, 일일부터, 아, 일월부터 이공이일 년, 네, 일월부터 한번 봐보려고 하는 거예요. 자, 화식티비의 그 이공사공 퇴직금 혹은 완주증 수료증이던 백이십억이 만들어지는 걸, 아유, 이거 반인 육십억만 만들어줘도 어때요? 더 만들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기본 요걸 한번 보자고요. 자, 조건 일, 할 수 있는 합리적인 투자금이냐. 뭐 냅다 뭐 십억 갖고 와라, 일억 갖고 와라, 그걸로 만들자. 그럴 여윳돈 있으면 집대출부터 갚았겠죠. <laughs> 그렇겠죠? 자, 그래서 여기 위에도 나와 있듯이 천만 원으로 합니다. 추가금 없이 이 돈으로 계속 불리는 거죠. 지금 주식시장 보면은 계속 주식 적금식으로 모으기만 하라는데 내 월급으로 계속 모으기만 하면 부동산 사재기 한 거 마냥 주식도 다 우리가 물량 잡고 있으면 힘 있는 사람이 들었다 놨다 물량 다 잡아주겠네요. 우리가 괜히 호구되는 거죠. 그죠? 그냥 불려주면 되잖아. 불려주면 되는데 어, 왜 자꾸 내 돈으로만 모으라고 하는지. 아,
현재 나스닥 매도 진입되어 있으면 정리 후 매수를 준비하세요.
네, 어, 지금 이거는 화식티비에 이제 인공지능이 어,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. 여러분들, 내가 제, 제가 자리에 비어 있다든가 아니면 저도 빨리빨리 인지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즉 제가 이거를 몰래 보면서 이걸 듣고 여러분들 이젠 조심하랍니다 이런 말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이 나나 동시에 보는 겁니다. 네, 영상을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또 이렇게 장중이다 보니까 이렇게 실시간 뭐 이런 게 재미죠. 실시간에 그만큼 하나 투명 거짓 없는 투명성 있고 맑게 간다는 거예요. 네. 뭐 중간에 실수 있으면 그것도 그냥 실수가 아니라 원래 계획된 거, <laughs> 계획되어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말 더듬는 것도 원래 계획됐던 거야. 사람같이 보이려고. 너무 잘 맞으니까 이, 이 인간 같지 않잖아요. <laughs> 그죠? 네, 하여튼 뭐 이렇게 어, 웃, 웃으면서 넘어가시면 되고요. 자, 조건 일, 합리적인 투자금 천만 원. 이걸로 계속 불려나가면 됩니다. 추가금 없, 없습니다. 근데 이제 더 넣, 여유가 있을 때 들어오면 더 좋겠죠. 자, 조건 이는 뭐예요? 우리가 합리적으로 벌 수 있는 수익금이냐. 욕심만 많아서 천만 원 가지고 뭐 한 달에 천만 원 번다면 말도 안 되는 소리죠. 예? 그럼 일억으로 해야지. 아니죠. 십억으로 해야지. 아니죠. 끌을 수 있는 빚까지 다 땡겨서 그 돈으로 해야죠. 만약 그렇게 된다면. 그죠? 그럼 이 내용들을 한번 깊숙하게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뭐예요? 명확한 수익 구조. 그건 바로 요 화살표입니다. 자, 그러면 조건 일, 이, 삼 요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천만 원으로 이공사, 이공이일 일월 시작해서 천만 원. 한 달에 합리적인 수익금 얼마예요? 네, 삼 퍼센트만 벌죠. 한 달에 삼 퍼센트. 천만 원으로 삼십만 원. 네, 한 달에 삼천만, 아니, 삼, 천만 원으로 삼십만 원만 벌면, 어, 그 다음 달 이월 달에 천삼십만 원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 삼월 달에 천육십만 원을 또 시작하면 됩니다. 큰 무리 욕심낸 거 아닌 것 같죠? 어, 저는 삼 퍼센트도 못 버는데요. 화식티비랑 하면 벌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 합리적인 금액 할 수 있는 합리적인 수익 퍼센트 및 수익금 이렇게 하다 보면 쭉 꾸준하게 지겹고 토가 나올 정도로 쭉 가면 이십 년 뒤에 여러분들한테 백이십억이라는 돈을 줍니다. 완주증이라고. 자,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백이십억이 끝난 거냐? 어, 백이십억 모였으니까 우리 난 다 끝난 거야. 주식 안 해. 이런 바보 같은 생각을 해서는 안 되겠죠. 천만 원으로 백이십억이 만들어졌는데 백이십억으로 이제부터 시작하면 이걸 자녀들한테 물려주면 천만 원이 아니라 자녀는 일억으로 시작해도 십억으로 시작해도 여기에 공 하나 두 개 더 붙겠죠. 여러분들 돈에 변화하는 걸 알아야 돼요. 여러분들이 그냥 돈만 월급 받아서 그냥 쓰니까 이게 돈이고 그냥 돈은 그냥 물물교환처럼 귀찮으니까 화폐로 만들어서 주고받고 하는 거다. 이게 아닙니다. 돈이 응? 아까 어, 유진님 마냥 세 자녀? 아유 막 백 자녀, 백이십억 자녀 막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
어, 저는 네, 합리적인 투자금도 있고 수익금도 이해가 됩니다. 근데 어, 저는 이거를 어떻게 벌어야 될까요? 그거는 그냥 생각하지 말고 이 화살표대로, 화식티비에서 이렇게 화살표대로 이럴 때 알려줍니다. 제 입이 아니라 여러분들 시간 있을 때 예, 방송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장중에 방송이 비공개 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절대 거짓말을 못하죠. 우린 이때만 들어가야 되거든. 이때만. 그러니 이럴 때는 안 들어갑니다. 그냥 교육해주고, 아, 여긴 들어가면 안 됐죠. 어, 이땐 들어갔어야죠. 이렇게, 네, 이런 뜬구름 잡던 말 안 합니다. 화살표대로. 그러면 한번 퍼센테이지 보면, 자, 여기서 이만큼만 올라도 칠, 팔 퍼센트 오르죠. 여기까지 십 퍼센트, 삼 퍼센트 어렵지 않죠? 네, 어렵진 않아요. 종목당으로 보면 삼 퍼센트는 어렵지 않아요. 하지만 이제 자금을 분할하고 분산하고 하다 보면 조금 더 수익이 더 반복적으로 더 나야겠죠. 그 부분에 대해서는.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진짜 이 삼 조건으로 하면 돈을 버나요? 설명을 해줬어요. 그럼 검증은 해야죠. 그래서 지금 우리가 몇 달 동안 했다라는 그, 어, 계좌들이 있죠. 그게 바로 지금 현재 네이버 카페, 네이버 카페에 화식티비라고 있죠. 네, 만진, 만든 지는 얼마 안 돼요. 네, 국내외, 어, 주식 이티에프 선물 옵션 매수 매도 공유하는 곳이니 오셔서 네이버 에이프로 유튜브 화식티비 검색해서 보시고요. 자, 여기 보면 일천만 원 매매 일지 백이십억 여기 있죠. 이거 누르면 이렇게 보입니다. 몇몇 분 것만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여기 지영지영님 지금 인사하고 있네요. 여기 지영지영님 그죠? 이렇게 네. 삼십 일, 이십구 일, 이십사 일, 삼십, 이십삼, <laughs> 이십, 하여튼 뭐 쭉 있죠. 이렇게 다 뭐 뻘긋뻘긋해요. 네, 잘 하고 계시네요. 네, 그래서 이백삼십만 원만 벌면 되는데 이백육십만 원을 벌어버렸어요. 너무 많이 벌은 거예요. 그죠? 근데 아니에요. 겸손하게 버신 거예요, 다. 자, 김 부자님 것도 한번 볼까요? 좀 굵직하게 올려주시니까. 네, 요렇게 이게 맨 처음에 주식을 해서 이제 계좌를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. 바닥에서 왔다가 이제 여기가 원금이거든요. 여기가 원금이에요. 이 선이. 요 밑에 선 있죠? 맨 밑에 선. 원금에서 지금 이렇게 올라왔다가 조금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지금 수익이 또 나고 있는 거죠. 누적으로. 자, 이렇게 되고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음, 자, 네, 아, 민님이네요. 네. 칠 일, 칠월 일일 날 저를 처음 만난 거예요. 처음 만난 게 아니라 화식티비가 이때부터 진행됐다 보면 돼요. 그래서 삼십 일 했는데, 네, 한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네요. 네, 몇 달 정도. 그래서 뭐 이십 일, 십칠 일 뭐 이렇게 파는 것도 몇 개 이렇게 했지만, 네, 다 관리를 하기 위해서 했던 내용들이죠.
자, 또 누가 계실까요? 자금이 조금 크신 분이 계시죠. 엔돌퍼님. 자, 엔돌퍼님은 이쪽 페이지 아니라 이쪽에 계시나? 어? 안 올려주셨나 아직? <laughs> 어? 요거 어? 여기 이건 있는데 이십사 일? 응? 아니면 내가 못 찾는 건가 지금? <laughs> 방송한다고 긴장해서 녹화한다고? 네, 이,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뭐 천삼백만 원 정도 이렇게 버신 것 같아요. 자금이 조금 더 있는 분들은 더 버는 거죠. 삼십만 원만 벌기로 했는데 이렇게 천삼백만 원 벌면 너무 많이 번 거 아니야? 그죠? 네, 이렇게 진행, 자금에 따라서 수익률은 네, 이렇게 되는 거니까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투명성 있게 다 있습니다. 여기에 네이버 카페에서 화식TV 검색하시고 무료 가입하셔서 오셔서 보세요. 등업 신청하시고요. 그리고 공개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. 공개 종목을 이렇게 드리면 화살표 어차피 매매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붕붕붕 날아가고 이렇게 하면 다 수익이 나요. 근데 지금 여기 화살표가 나왔네. 그래서 한번 이걸 공개 종목을 한번 드려보려고 드려보려고 하는데, 자, 참여를 여러분들이 잘 해주셔야 요것도 이렇게 나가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? 화식티비를 꾸준하게 들었던 애청자라면. 어, 잠깐만. 요건 녹화죠? 녹화인데. <laughs> 어, 녹화인데 이 말하면 안 되는데. 어, 그냥 뭐, 뭐, 실수인데 계획된 거라고 <laughs> 생각하시고요. 자, 여러분들 네이버 카페 화식, 화식티비 검색하시고요. 무료 가입 한번 해보시고요. 어디에요? 네이버 카페에서 화식티비 검색하시라고요. 무료 가입이니까요. 가입 적어달라는 거 있어요. 그거 적어주시고 등업 신청 해보시고요. 화식티비는 네, 교육이랍시고 그런 빙자에서 여러분들한테 시간을 뺏지 않습니다. 그냥 화살표에 돈 되는 자리 알려드릴게요. 알겠죠? 구독 안 돼 있으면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체 알람 해두시고요. 그래야 알람 오니까요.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댓글 해주시면 감사하고요. 자, 주식은 여러분들 편입니다. 절대 여러분들 편인데 등 돌리지 마세요. 주식은 뭐뭐기 위해서 태어난 상품이고요. 주식은 태생 자체가 뭐뭐기 하기 위한 상품이에요. 자, 댓글을 달 수 있는 분들은 달아보시고요. 네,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